이 스프레이를 뿌리면 이 하비갑개 점막이 평소보다 더 심하게 팽창해서 코가 더 막히게 되는 약물성 비염이 생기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찐의사TV입니다. 이제 슬슬 일교차가 심해지고 비염 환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염이 심하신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코 스프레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사용법도 다른 코 스프레이, 어떻게 하면 200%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흔히 우리가 병원에서 처방을 받는 비염 스프레이는 약국에서 처방 없이 판매하는 코막힘 스프레이에 비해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염증이 줄어들어 비염 치료에 효과적인 스프레이인데요. 약국에서 판매하는 코를 뻥 뚫어주는 오트리빈과 같은 코막힘 스프레이는 순간적으로 코를 뻥 뚫어주는 느낌이 나지만 사실 비염 환자에게는 좋지 않은 스프레이입니다. 이 스프레이를 장기적으로 오래 사용할 경우에는 코 안쪽 점막이 점점 망가지게 되는데요. 이 스프레이를 뿌리면 하비갑개 점막이 확 줄어들어서 순간적으로 엄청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약효가 떨어지면 이 하비갑개 점막이 평소보다 더 심하게 팽창해서 코가 더 막히게 되는 약물성 비염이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오트리빈의 주의사항에도 과도하게 사용할 경우 오히려 코막힘을 유발할 수 있다 라는 안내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코막힘 스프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단기간으로 조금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비인후과에서 처방해주는 비염 스프레이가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프레이인데요. 처방받은 스프레이는 애초에 즉각적인 코막힘을 해결해주는 스프레이가 아닙니다. 적어도 1, 2주간은 꾸준히 스프레이를 사용하셔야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방받은 스프레이를 받고 몇 회 뿌려봤다가 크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생각하며 집에 방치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는데요. 하지만 비염 스프레이의 효과를 보신 분들은 매달 또는 정기적으로 스프레이를 처방받으러 오시죠. 또 환자분들이 비염 스프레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스테로이드는 장기간 사용하면 여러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는 스테로이드가 전신 흡수되지 않고 점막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미국 FDA에서는 생후 24개월 이후부터 비염 스프레이를 사용해도 된다고 허가했을 정도로 안전한 스프레이입니다. 또 당뇨가 있는 환자에게 2년간 스프레이를 써도 괜찮다는 논문이 있을 정도니 비염 스프레이 안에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비염 스프레이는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알레르기 비염은 알레르기 항원이 코 점막을 자극하여 코 안쪽 하비갑개가 붓게 되고 코 안쪽 공간이 좁아져서 코 막힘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하비갑개 크기를 줄여주어서 숨쉬는 통로를 확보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프레이 방향이 하비갑개를 향해 뿌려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스프레이를 분사할 때는 스프레이 방향을 눈 쪽 방향으로 살짝 기울여서 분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분사할 때는 코가 꽉 막히지 않은 상태에서 숨을 잠시 참아주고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뿌린 후에 약물이 조금 흘러나와도 괜찮습니다. 처방받는 비염 스프레이인 경우에는 단기간 뿌리는 것이 아닌 꾸준히 뿌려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했죠? 적어도 일주일은 꾸준히 뿌려주세요. 비염 스프레이와 코막힘 스프레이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각기 다른 효과와 사용법에 유의하시고 수술이 두려우신 분들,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이신 분들, 코세척 이후에 코 스프레이를 꾸준히 해보시면 한결 숨쉬기 편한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